안녕하십니까. 슈퍼쏘코 코리아를 운영하고 있는 핸디라이프의 이상호 대표입니다. 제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모델은 슈퍼쏘코 TC라는 모델이고요. 국내에서 가장 베스트셀러로 뽑히고 있는 모델입니다. 연간 700대 이상 판매가 되고 있고 1500W in-wheel 모터로 구동이 되는 방식입니다. 제품에는 배터리가 최대 2개까지 장착이 되고요. 기본 내부에 배터리 1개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BLDC in-wheel 모터는 전기로 구동되는 방식이다 보니까 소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기존 오토바이들과는 다르게 벨트나 체인 형식으로 뒷바퀴가 모터 동력으로 해서 끌려가는 형식이 아니고 뒷바퀴 자체가 구동되는 그런 형식이기 때문에 승차감도 월등하게 우수한 모델입니다. 매뉴얼 오토바이랑은 다르게 클러치가 없습니다. 기어 단수가 없다는 건데, 그렇지만 이 모델도 각 단수가 있습니다. 1단, 2단, 3단인데요. 이 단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전류 방전량이 높아져서 모터 출력이 3단에서는 최대로 순간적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2단에서는 보통 최대 출력에서 70% 정도, 그리고 1단에서는 50% 정도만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오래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1단으로 다니시는 게 맞고요. 좀 더 속도감을 즐기고 고속으로 다니겠다 하면 3단으로 다니시면 됩니다. 대신 3단으로 계속 다니실 경우에는 배터리 저하 속도가 빨라지게 되는 것이죠. 한 번 충전했을 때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65km 가량입니다. 하지만 배터리를 두 개로 쓰시게 되면 그 두 배가 되는 것이고, 배터리 하나로 최대 속도는 65km/h, 그리고 배터리를 0%까지 다 사용하셨을 때 다시 100%까지 충전되는 데는 3시간에서 3시간 반 정도가 소요됩니다.